유다운 백성이 나이가 16세 된 우시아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우시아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를 돌렸더라. 우시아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16세라. 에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골리아요. 에루살렘 사람이더라. 우시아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혀 아는 스가리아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우시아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부네 성벽과 아스도 성벽을 헐고 아스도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 성읍들을 건축함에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루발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하신지라 암몬 사람들이 우시아에게 조공을 바치매 우시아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굽 병방까지 퍼졌더라 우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성 모퉁이 문과 꼴짜기 문과 성 구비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덩이를 웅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가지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린 자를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우시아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이엘과 병영장 마세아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을 지휘 하나냐의 휘하에 속하여 때를 지어 나가서 싸우는지라 족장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여 그의 휘하에 군대가 30만 7500명이라 권장하고 싸움에 능하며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우시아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감옥과 활과 물맷돌을 준비하고 또 에루살렘에서 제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한 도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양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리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의시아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의시아여 여호와께서 분양하는 이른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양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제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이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우시아가 손에 향로를 잡고 분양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낼 때 여호와의 전이 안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우시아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환자가 되었고 나병환자가 되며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우시아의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우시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놓음며 그는 나병한 자라하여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땅이 되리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와시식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충축하고 유다산 중에 성읍들을 건축하여 숲을 가운데 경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해암몬자손의은 백달란트와 밀만고르와 보리 만고르를 바쳤고, 제2년에 제3년에는 암몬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요 앞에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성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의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 5세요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놈에 다혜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0세라. 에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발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흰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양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 제사를 드리며 분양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시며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담에셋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겨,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와를 버렸습니다. 그 말리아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 용사 20만 명을 죽였으며, 에블라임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세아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종리대신 엘가냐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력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이 오데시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가 너희 노기가 충전하여 사륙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에루살렘 백성을 앞자여 노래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 형제 중에서 사로잡은온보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블라임 자손의 우둔머리 몇사람이곧요 요한아의 아들, 이사랴와 무실레모세의 아들, 베가리아가와 살문의 아들, 여희스기야와 하둘레의 아들, 아마사가 일어나서 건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은 우리를 여와께 허물이 있게 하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저하게 하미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시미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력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허중들 앞에 둔지라 이후에 이름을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력하여 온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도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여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을 모두 낙위에태워드리고 종료나무 성열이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그때 아스 왕이 아스로 왕에게 사람을 보내매 도와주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에돔 사람들이 다시 와서 유다를 치고 그의 백성을 사로잡아 잡음이며. 블레셋 사람들도 유다의 평지와 남방 성읍들을 침루하여 베세메스와 아얄론과 그데롯과 소고 및그 주변 마을들과 딤나 및그 주변 마을들과 김소 및그 주변 마을들을 점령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왕 아하스가 유다에서 망령대이 행하여 여호와께서 크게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유다를 낮추심이라. 아스로 왕 디글라 벨레세리 그에게 이르렀으나 돕지 아니하고 도리어 그를 공격하였더라 아스가 여호일선과 왕궁과 당, 방백들의 집에서 재물을 가져다가 아스로 왕에게 주었으나 그에게 유익이 없었더라 이 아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요하께 범죄하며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의 도왔으니 나도 그 신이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스가 하나님의 전의 기구를 모아 하나님의 전의 기구들을 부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문들을 닫고 예루살렘 구석마다 제단을 쌓고. 유다 각 성에 산당을 세워 다른 신에게 분양하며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아스의 남은 사적은 아스의 남은 시종 사적과 모든 행위는 유다와 이스라엘 열합기에 기록되니라. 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매 이스라엘 왕의 묘실에 들리지 아니하고 에루살렘성에 장사였더라. 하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되시나요 왕이 되니라 히스기야가 왕 위에 오를 때 나이가 2 5세라에루살렘에서2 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리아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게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과 내이 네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러 이르되, LA 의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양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별 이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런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려지며 우리의 자녀와 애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 게으르지 말라. 여와께서 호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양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내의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그핫 자손 중에 아마세 아들 마학과 사라야의 아들 요엘과 무라리의 자손 중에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에 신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시무리와 여우엘과 아삼의 자손 중스가리아와마다냐와 헤만 자손 중 여우엘과 시무이와 여두돈의 자손 중 스마야와 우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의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의 이름에 내 윗사람들이 바다 바깥 기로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첫째 딸 초하루에서 결하게 하기. 이를 시작하여 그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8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1 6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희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과 떡을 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스왕이 왕위에서 범죄할 때 버린 모든 그릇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아니라 희스기야 왕이 일찍 일어나 성읍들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양 일곱 마리와 어린 일곱 마리와 어, 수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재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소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재단에 뿌리고 또 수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재단에 뿌리고 또린양을 잡음에 그 피를 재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죄 물로 드린 수염소들을 왕과 해중 앞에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죄로 삼아 재단에 들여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 제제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왕이내 네 사람들을 여호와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였습니다. 네, 이 사람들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섬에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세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 를 불며 이스라엘 왕다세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여 노래하는 자들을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를 드리기 마침에 왕과 그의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이스기야 왕의 귀인들과 더불어 레의 사람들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지자 아삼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여 그들의 즐거움으로 잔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스기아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에로 가져오라니 회중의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물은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을 가져오니 회중에 가져온 번제물이 수요는 수, 수소가 7 0마리요 수양이 1 0 0마리요 린양이 200마리니 이는 다 여와께 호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분하여 드린 소가 6 0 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어, 짐승들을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거로 그의 형제의 일 사람들이 일을 마치기까지도 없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데 이 사람들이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습니다. 번제와 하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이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헤서기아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사람을 보내고 또에블라임과 문하세 편지를 보내며 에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왕의 방백들과 에루살렘 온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두째 딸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에루살렘에 모이지 못하므로 그 정한 때 지킬 수 없었습니다. 왕과 온 회중이 이를 좋게 여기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부엘세바에서부터 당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리에 이루살렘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유월제를 지키라 하니 이는 거룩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습니다라. 보발꾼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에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돌아다니며 전하니로 이르렀소되 아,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의 남은 자, 곧 아수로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와 하지 마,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반이라. 그런 즉, 너희의 조상들과 같이 복을 곱게 하지 말고 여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힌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보발코니 블라임과 무나스의. 방각 성읍으로 들어다녀서 수벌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비웃었더라. 그러나 아셀과 문하세와 수벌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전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두째 딸의 백성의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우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열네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세사장과 레이 사람들이 부끄러워하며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요호 전에 이르러 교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내네 사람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성결하지 못하였으므로 내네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문하세와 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와여 사하 없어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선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할지라도 사하 없어서 하였더니 여와께서 시스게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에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고 내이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와를 호 칭송하며 콘소리로 나는 악기를 울려 여와를 찬양하였으며 희숙이하는 여와를 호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내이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 무리가 네 먹으며 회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어, 여와께 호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치리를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치리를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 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천 마리와 양칠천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이 수송아지천 마리와 양만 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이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내위 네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죽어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그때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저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네.